라지.
공격력 증폭.
나만 팀보 버그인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뭐야?
아주 잘하셨습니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가 왔어요.
아, 씨발, 수호천사, 제발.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지원이 필요합니다.
나도 터지겠는데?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화물을 다시 움직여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나이스.
어디가 아프세요? 강화 중. 치유의
아, 지랄.
발키리 슈트 가동. 알았어요.
빨리 가주자. 아, 팀보이 나만 안 들어가. 아니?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 놀래라, 씨. 아, 미친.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뭐야, 어디서 쐈어?
위도 왼쪽 나.
메카 위로.
저 왼쪽 같은데? 그 아나 쪽에 누구 있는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와우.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이거 타임이 안 됐는데?
아, 이거 시그마 있는 곳 좀 밀어줄래?
치유의 물결.
아유.
3명 넣었다, 3명 넣었다. 위너블, 위너블.
아, 지랄. 이게 헤드가 맞네?
자리야, 나 방금 채울게. 와, 나 살았다.
겐지 개피.
나이스, 아나.
겐지 피.
강화 중.
나노 나노. 와.
위도 컷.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공격력 증폭.
와,
한 거다.
적이 절 공격해요.
저거 방벽 때문에.
제가 곁에 있어요.
잘했어요?
오리사 반피. 시그마제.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리사 짤, 오리사 원.
아, 위도우만 자꾸 달라 했는데. 나 살려줄 수 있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밥 있는데?
강화 중.
못 살려.
야야야야야. 아, 힐 때문에 보여줄게.
본때를 보여주세요.
나이스. 자탄 한번 할만한가?
좋지
충격이라도 살렸는데?
애들 내려오게 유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양쪽에서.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우리 피따기.
아이고, 우리 아나 없다.
왼쪽 왼쪽 왼쪽.
의사가 필요한가요?
왼쪽 마크.
제가 함께합니다.
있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 힐 계속 줘야 돼. 점이 아파?
백짤, 백짤, 백짤.
치유의 물결 가동.
힐.
위너블, 위너블. 라인 힐 가능? 오리사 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나이스.
제가 보살펴드리죠.
쥐가 아니면 뭐 게임이 돌아가지가 않는구만.
아나 원.
어?
나이스.
근데 나 아니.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공격력 증폭.
아, 밥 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뭐야, 이거 버그?
잠깐만.
강화 중.
다개피인데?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깨비. 시원하게 썰렸네.
와!
밥 좀 아껴 써야 되는데. 죄송. 저 피해. 적피.
절 믿으세요.
왼쪽 마크.
치유의 물결 가동.
와, 뻔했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왼쪽 마크.
나 그래, 오른쪽에 있거든?
자, 나 쏜다. 아, 겐지 잘하네.
제가 곁에 있어요.
아, 막탄 안 되나, 막탄?
됐다.
나이스.
나이스.
제가 함께합니다.
막탄 막탄 막탄.
빨리 죽어야 되는데 우리? 돈 개 많다.
궁 5개다. 50이니까 이겼어.
맥크리 석양도 없네.
아, 저기 갔네. 맥크리 새끼 바로.
제가 보살펴드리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라인 화면 볼게.
맥크리 거 자꾸 바로 부활하면 되는데.
제가
야, 너 왜 아타냐?
우리 아나 케어줘.
전투는 계속됩니다.
오케이, 뽕 있는 거 살리고. 자탄도 있다, 자탄.
강화 중.
자탄 아끼고 막판에 비비는 거예요.
어디가
오케이.
라인 공도 있어? 나이스.
제가 함께합니다. 치유의 물결.
아, 나 씨발 방송한다고 깼다.
그래서 끝났고.
왜 안 해?
제가 곁에 있어요.
나이스. 아, 다행이다.
잘 버틴다.
아, 근데 요즘 애들 에임 진짜 살벌하긴 하네.
절 믿으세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공버프 꾹.
아니, 킬을 안 나는데 공buff 줄 이유가 없어.
공격력 증폭.
아니, 꽂지도 않았어.
아니, 계속 꼽았는데?
제가 왔어요.
이게 당황스럽네.
아, 오케이 오케이. 수비 한번 볼게.
짜증 진짜
아니, 이거 봐봐. 공buff 꼽으려고 해도 피가 1인데.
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고 필요하면 절 부르세요.
아, 그렇지.
찾아.
빵이 완전.
본때를
오, 그래.
야, 같이.
보여주세요.
나이스.
야, 2층 시그마.
너 있냐?
라인 바꿨다, 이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2층 시그마 그대로.
야, 위도 정면에.
수면 빠졌다.
아니, 시그마 빼야 될 것 같은데?
어디가
야, 돈다.
이거만 랩
자.
우리 라인 케어 가능?
잘했어요.
나 토르 케어한다 지금. 아, 나 뒤지게 생겼다.
어! 왔어!
아, 뒤지게 나 토르 케어하고 왔어.
치유의 물결 가동. 적을 쫓아주세요.
야, 아나한테 실 맡겨야지.
야, 살아, 살아.
제 애쉬가 뒤돌아서 킬 다 따주고 있는데.
근데 헤드 맞았던데?
제가 함께합니다.
아유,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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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야 돼.
공격력 증가.
토르? 저거?
살리는 거 없나?
아니, 위도 뭐야?
가자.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쓱싹 하면 썰리냐, 페이지.
치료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뒤에 시그마, 뒤에 시그마.
아,
제가 왔어요.
겐지원, 겐지원, 나이스.
제가 여기 있어요.
아니, 하나.
안 왔다, 안 왔다.
또 미친 캐리 해버렸다.
아, 요즘 애들 너무 다 잘 쏜다니까?
나노 브레이스.
치유의 물결 가동.
아, 비필인데? 아, 한 맞췄는데. 나이스!
겐지원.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해.
부활은 안 되겠고.
치료를 시작할게요.
시그마공, 아, 에코 공찬다, 에코, 씨. 아, 겐지 뺏어, 겐지 뺏어, 그냥. 겐지 뺏어서, 용검 채워서.
아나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진짜 아깝다.
또 되나 보지? 야타? 야타 진짜 좋아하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겐지야!
아이, 아쉬운.
나와라!
절 믿으세요.
겐지야. 어디 갔어, 얘?
어, 뭐야?
다행이다.
제가 왔어요.
나노 웨스턴.
의사가 필요한가요?
부활 견제 오지네?
나도 왼쪽 아니네.
공격력 증폭.
어!
포지가 일단 안정적이다.
어, 뭐, 그게.
의사가 필요한가요? 제가 함께합니다.
여기로 온다, 밥. 각밥! 빨!
어, 오히려 좋은데?
뭐야, 뭐야, 어.
루시오가 밀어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시간.
치유의 물결 가동.
힐 케어 해, 하나, 하나, 힐 me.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겐지원.
컷!
뒤트레, 뒤트레.
컷!
1층, 1층에 트레 소리 났는데? 오른쪽? 오른쪽, 2층.
그래, 잘 돈다.
지뢰.
어디가
에코, 에코 쪽, 에코 쪽.
왼쪽으로. 아, 오른쪽으로.
아, 까비.
펄스 빠졌다.
공격력 증가.
얘들 오른쪽 온다.
말끔히 치료의 영웅은 죽지 않아요.
겐지원.
부활!
안 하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씨.
아, 야, 띄워졌어, 이건데, 이거.
제가 왔어요.
근데 힐러 다 없어.
봤어, 봤어, 봤어.
Sorry, sorry, sorry.
치유의 물결 가동.
천천히 할걸.
제가 모두 함께해요. 할 수 있어요.
힐 밴 빠졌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윈스턴.
어, 왼쪽 1층에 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알아,
쫓아주세요.
아, 자꾸 와서 또 치고 아니야.
어, 미라지 어딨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우리 하나, 하나, 하나 쪽에 트레.
알아,
트레 노역행, 트레 노역행. 겐지 노질풍, 겐지 노질풍.
어디가 아프세요?
우리 뒤트레, 뒤트레, 뒤트레. 펄스. 뒤트레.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맞아줘, 헤드 좀!
나이스.
아!
나이스, 이게.
나이스.